때를 생각해 보면 아, 저희 부모님께서는 서로에게 사랑한다라는 고백을 거의 하신 기억이 없습니다. 제가 느낄 때에는 분명히 서로 사랑하고 아끼는 것이 맞는데 아, 이게 그런 말을 표현하시지를 않는 겁니다. 또 예, 저 밑으로 남동생이 한 명 더 있는데 분명히 저희 둘이 주워온 자식은 아닌 것 같고 정말로 사랑해 주시는 게 분명한 것 같은데 마음으로 느끼는데 사랑한다고 말로는 표현을 해주시지 않는 것입니다. 아마 그 시대적인 분위기가 좀 말로 표현하는 것에 인식, 인식했던 분위기이고 또 저희가 컸던 지역이 경상도 부산이라서 좀 더 무뚝뚝하다 보니 그런 표현들이 힘들었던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최근에, 최근이 아니죠. 몇 년 전부터 한국에 계시면서 거의 매일 손주들과 전화로 통화를 하시는데 언젠가 보니까 전화를 끊기 전에 항상 할머니가 우리 준이 건이 사랑해요 이렇게 고백을 하고 전화를 끊기 시작을 하셨습니다. 그리고는 저랑 통화를 하면서도 아이들에게 사랑한다는 말을 자주자주 고백을 해주면 좋겠다 이렇게 권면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저도 아이들에게 또 아내에게 마음으로만이 아니라 말로도 자주자주 고백을 해주려고 노력을 하는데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 아직도 그런 말을 할 땐 낯이 가렵습니다. 간지럽습니다. 뭔가 내 몸에 안 맞는 옷을 입고 있는 것처럼 어색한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도 하면 할수록 좀 더 좋아지는 것은 분명한 것 같습니다. 우리 성도님들도 부부간에 또 자녀들에게 사랑한다 자주자주 고백해 주시면 좋겠다 싶습니다. 그리고 다른 성도들에게도 다른 마음에서가 아니라 우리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자주 고백해 줄 수 있으면 좋겠다 싶습니다. 원래 설교를 준비하면서는 제가 대표로 한번 사랑을 사랑합니다 고백을 할까 했는데 막상 서니까 조금 용기가 안 나네요. <laughs> 우리 같이 좌우에 계신 분들에게 그리스도의 사랑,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한번 고백해 주실까요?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제가 중고등부 수련회를 갔을 때에 한 번, 한 번은 그 수련회 주제가 엘리야의 이 열심과 관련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열심히 유별하다라고 번역을 했는데 옛날 개역 한글에서는 열심히 어떻다라고 번역을 했었죠? 특심이다. 제가 옛날 번역에 익숙해서 그런지 열심히 유별하다라는 이 표현은 유별해? 얼마나 유별하다는 거지? 이런 정도의 느낌인데 열심히 특심하다 그러면 아직도 심장에 이, 이 뭐라고 그래? 박동이 좀 빨라지는 것 같은 도전을 느끼곤 합니다. 엘리야는 정말 대단한 능력의 종이었습니다. 엘리야와 함께 하니까 함께하는 동안 집에 가루랑 기름이 끊어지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집에 통장이 하나 있는데요. 내가 아무리 꺼내서 써도 이게 밸런스가 제로 밑으로 내려가지 않는다 생각을 해보십시오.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엘리야랑 함께 있으니까 진짜 이런 일이 일어났습니다. 엘리야가 기도를 하니까 죽었던 사람도 다시 살아났습니다. 한국의 연예인 중에 의리를, 의리도 아니죠. 그냥 의리, 뭐, 의리의리하게 얘기를 하는데, 의리를 외치면서 자기가 십칠 대 일로 싸우다가 한쪽 눈을 실명을 했다라고 얘기를 하는 연예인이 있는데, 비교가 안 되죠. 엘리야는 십칠 대 일이 아니라 사백오십 대 일로 싸웠습니다. 정말로 능력 있는 종이었고, 스스로 열심히 있었고, 이 열심이 보통이 아닌 정말로 특심인 그런 인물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열심히 유별하다 하더라도 뭐라고 할까요? 영적인 슬럼프라고 할까요? 영적인 위기라고 할까요? 아무리 열심히 특심하고 열심히 유별나다 하더라도 이런 열정이나 열심이 우리의 영적인 승리를 보장하지는 않더라는 사실입니다. 우리 한국교회 그러면 이런 열심을 떠올립니다. 정말로 유례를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열심히 특심인 교회입니다. 새벽 기도회부터 시작을 해서 삼 일 기도회, 금요 기도회, 뭐 철야 기도회. 저희도 지난주에 산상 기도회를 뭐 짧게 다녀왔는데요. 저도 중고등부 시절의 생각을 돌이켜보면 자주 그 산에 올라가서 성도들과 함께 자리를 잡고 밤새 철야 기도했던 그런 기억들이 남아 있습니다. 온 열정을 다해서 우리가 교회를 섬기고 하나님의 나라를 도모할 때에 하나님께서 한국 교회 가운데에 놀라운 부흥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전 세계의 교회들이 주목할 정도입니다.
그런데 지나고 나서 보니까 이런 열정이나 열심이 사실 보장해 주는 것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렇게 열심을 다했지만 최근에 한국교회 소식들을 들어보면 주일학교나 중고등부가 점점 쇠락해간다라는 안타까운 소식을 듣게 됩니다. 정말로 열심을 다하고 있는데 교회에 대한 그런 평가들은 긍정적이지를 못합니다. 우리의 열심, 유별난 열심, 특심인 열심이 모든 것을 다 보장해 주지는 않더라는 것입니다. 물론 열심 그 자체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신앙의 열정, 그것의 가치를 평가절하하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바울은 로마서에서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무엇을 품고 주를 섬기라고 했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고 권면했습니다. 사도 바울도 열심을 강조했던 것입니다. 사실 우리의 신체적인 기능들을 보면 과거보다는 다소 저하된 것이 사실입니다. 옛날만큼은 그렇게 많은 일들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젊을 때보다 우리 마음의 열정은 더 할 수 있을까요? 더 할 수 없을까요? 감사합니다. 저는 더 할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마음의 문제인데요. 몸은 비록 못 따라가도 우리의 마음만큼은 그 과거 어느 때보다 주를 향한 열심으로 특심일 수 있지 않겠습니까? 디도서 이 장 십사 절입니다. 함께 읽어보실까요? 시작. 그가 우리를 대신하여 자신을 주심은 모든 불법에서 우리를 속량하시고 우리를 깨끗하게 하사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자기 백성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옛날 개역 한글에서는 자기 백성이 아니라 친백성이라고 이야기를 했었죠. 자기 일에, 선한 일에 열심을 하는 친백성이 되도록 우리 하나님께서 불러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들의 인생의 전성기는 언제일까요? 아, 지금 감사합니다. 저는 아멘입니다. 감사합니다. 앞으로 언제쯤이 우리의 전성기가 되지 않을까 생각하는 분도 계시겠지만 아마 과거 언제쯤에 내 인생의 전성기였던 것 같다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거, 많이 계실 것 같습니다. 하지만 선한 일에 열심을 품는 것은 우리의 전성기와는 상관없죠. 우리의 나이와는 상관없습니다. 나이와 상관없이, 우리의 신체적인 기능과는 상관없이 선한 일에, 주를 위한 선한 일에 열심을 품고 또 특심을 품고 함께 달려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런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열심이 아무것도 우리에게 보장해 주는 것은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이런 열심을 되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자랑하고 또 하나님께 지금까지 열심을 다해왔던 것에 대해서 하나님, 내가 이 정도로 해왔는데요. 하나님 왜 이러십니까? 혹은 하나님, 이 정도 내가 해왔으니까 이제는 하나님께서 요 정도는 해주셔야 하지 않겠습니까? 라며 나의 권리를 주장하는 데 사용하지 않도록 조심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십 절과 십사 절에 보시면 엘리야가 하나님의 질문 앞에서 대답을 합니다. 하나님, 내가 열심히 이 정도로 특심한데 신앙의 동지들을 그만 다 잃어버렸습니다. 나만 외롭게 남았습니다. 그나마 저의 생명도 이제는 풍전등화의 상황입니다. 라고 대답을 합니다. 엘리야가 지금까지 열심이 있었고 그 열심이 특심이었던 것은 잘 알겠는데, 그런데 지금 하나님 앞에서까지 자신의 이 열심을 그것이 마치 훈장이나 되는 듯 자신의 권리가 되는 듯 하나님 앞에 내세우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내가 이렇게까지 열심을 다해왔고 특심으로 살아왔는데 이 나라가 왜 이렇게 변하는 것이 없습니까? 여전히 우상숭배에 빠져 있고 악한 아합 왕은 하나님을 대적하고 있습니다. 변화되는 것은 없고 달라지는 것은 없고 오히려 저는 생명까지 위협을 받고 있습니다. 제가 이런 대접을 받느니 차라리 하나님 저를 좀 죽여주십시오. 죽는 것이 더 낫겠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엘리야의 영적인 슬럼프는 단순히 이세벨의 위협이 결정적인 요소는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에게까지 자신의 권리의 근거로 내세우고자 했던 그 유명한 열심, 그 특심이 어느 틈에 교만해졌고, 교만해진 그 특심이 지금은 영적인 위기를 자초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두 번째로 여러분, 나의 판단도 얼마든지 틀릴 수 있습니다. 내 판단이 항상 옳지는 않습니다. 지금까지는, 지금까지는 백 퍼센트 다 맞았는데요. 이번에는 틀릴 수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이번에는 틀릴 수 있습니다. 우리는 완벽하지 않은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열심을 품고 특심을 가지고 주를 위해서 달려왔던 엘리야의 마음도 어느새 교만이 비집고 들어왔습니다. 이만하면 내가 할 만큼 했다. 이 정도 해줬으면 상황이 좋아지겠지. 내가 이렇게까지 했으니까 이스라엘 백성들도 회개하고 돌이키겠지. 이 정도 했으면 아합 왕도 두려워하고 이제는 회개하지 않을까? 반성하지 않을까? 이런 기대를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이세벨이 포기를 하기는커녕 사람을 보내어 내가 반드시 너를 죽여버리겠다 위협을 했던 것입니다. 자신의 예상이나 기대했던 바와 부합되지 않는 나쁜 상황들이 손에 쥐게 되면 우리는 마음의 상처를 받는 것 같습니다. 아니면 낙담을 하기도 합니다. 절망을 겪기까지 합니다. 그리고 이런 상처들만 자꾸 생각하다 보면 일들에 되어지고 있는 상황을 오판하기도 합니다. 모든 것을 주관해 가시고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을 보지 못하고 당장 눈앞에 보이는 나쁜 현실들만을 직시하게 되는 것입니다. 십사 절에도 보면 엘리야는 오직 나만 남았다라고 오판을 하고 있었습니다. 사실 십팔 장에 보면 엘리야가 여호와의 선지자들을 죽일 때에 아, 엘리야가 죄송합니다. 그 바알의 선지자들을 죽일 때에 그 사건이 나타나기 전에 오바댜라고 하는 국내 대신이 하나님의 선지자를 몇 명이나 숨겨줬었죠? 오십 명씩 두 곳에 백 명을 숨겨주었습니다. 그런 일을 알고 있는데 이번에도 하나님께서 또 구별해 놓으셨을 것이다 라는 생각을 했어야 하지 않을까요? 또 오늘 본문 십팔 절에도 보면 이스라엘 가운데에 무려 몇 명이나 남겨두실 거라고요? 칠천 명입니다. 논리적으로만 따지면 지금 현재 칠천 명이 더 되는 선지자들이 살아있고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여전히 소중하게 지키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엘리야는 어느새 판단이 흐려져 있었고 자기 혼자만 남았고 너무나도 절망적인 상황에 혼자 처해 있었다. 속단해 버리고 말았던 것입니다. 그리고 사실 엘리야가 더 무서웠을까요? 이세벨이 더 무서웠을까요? <laughs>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세벨이 더 무서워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정말로 내가 이 선지자를 죽일 용기가 있었더라면 사자를 보내서 내가 반드시 너를 죽여버릴 거야, 협박하는 정도가 아니라 사실 그런 협박이 필요 없지 않습니까? 굳이 뭘 알립니까? 조용히 암살단을 보내어서 제거했으면 됐을 텐데 그렇게 하지 않고 굳이 사자를 보내어서 자신의 살해 의사를 밝혔다는 것은 오히려 자신이 엘리야를 두려워했고 엘리야를 지지하는 백성들을 두려워함이 훨씬 더 컸다는 반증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겁을 먹고 그래도 요렇게라도 해봐야 하지 않을까라며 마지막 발악을 하는 이 이세벨의 위협에 그만 선지자는 겁을 먹고 말았던 것입니다. 자신의 생명을 건사하기 위하여 도망을 치고 말았습니다.
어느 틈에 자리 잡은 교만과 자신의 열심과 특심에도 불구하고 좀처럼 달라지지 않는, 변화되어지지 않는 그런 상황들, 그리고 점점 더 심해지는 반대와 저주와 욕들에 직면하게 된 현실 속에서 엘리야는 그만 일들이 되어지고 있는 상황을 잘못 판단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역사하시고 인도해 가시는 하나님을 더 이상 의지하지 못하고 절망하고 낙담하고 차라리 죽기를 간청하는 그런 자리로 나아가고 말았던 것입니다. 오늘 예배에 함께 하신 우리 많은 성도님들, 지금까지 안디옥 교회를 위하여서 정말로 많은 수고를 해오셨고 많은 노력을 해오신 줄로 압니다. 끝까지 이 안디옥 교회를 지키고 섬기고자 마음의 결단을 하시고 눈물로, 피눈물로 섬기고 계시는 줄로 압니다. 그런데 혹시 어느 틈엔가 이런 나의 열심과 자신의 특심을 혹 하나님 앞에까지 내세우고 있는 것은 아닌지 겸손하게 말씀 앞에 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가 이렇게까지 해왔는데 우리 다른 성도들은 요 정도도 못하느냐라며 다른 분들을 비난하는 수단으로 나의 욕심을 사용하지는 않는지 우리 자신을 말씀 앞에서 점검해 보면 좋겠습니다. 내가 일평생을 안디옥 교회와 함께하며 온 열정을 다해 왔는데 이 정도면 뭔가 거창한 열매들이 맺히고 남부럽지 않은 변화들이 우리 가운데에 일어나야 할 것 같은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우리의 오늘은 그렇지 않아서 혹 낙담하고 절망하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나는 주를 위해서 누구보다 열심을 내고 떳떳하게 수고해 왔는데 남들이 알아주지 않고 오히려 작은 실수를 할 때 비난하고 내 마음에 상처를 주는 것 같아서 마음이 아프고 괴롭고 고통스러우십니까? 우리가 귀로 듣고 우리가 눈은 현실은 그렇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그러나 우리가 느끼는 것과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고 인도해 가시는 우리의 실제 현실은 다를 수가 있다는 사실도 꼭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엘리야는 자신의 생명을 위협받고 죽음의 공포를 느꼈는데 사실은 자신을 위협하는 이세벨이 훨씬 더 큰 두려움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이제는 마지막을 향하여서 이세벨이 쫓겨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나 혼자만 덩그러니 남아있고 외롭다, 괴롭다, 절망하고 있었지만 오히려 내가 알지 못하는 칠천 명이 더 되는 믿음의 사람들이, 선지자들이 남아있었고 말씀을 지켜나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제대로 판단하는 경우들도 얼마든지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내가 제대로 보지 못하고 내가 제대로, 제대로 판단하지 못하는 경우들이 얼마든지 있을 수 있다라는 그 사실, 그 가능성만큼은 언제나 열어둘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나도 어떻게 될 수 있다고요? 틀릴 수 있습니다. 나도 틀릴 수 있습니다. 우리는 완벽하지 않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내게 주시는 하나님의 세미한 그 음성에, 세미한 소리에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천하의 엘리야도, 그 능력의 종 엘리야도 원하는 결과들이 나오지 않자 낙심이 되었습니다. 그 마음에는 어느새 교만이 틈을 탔고 자신의 수고와 노력으로 하나님 앞에서까지 나의 권리를 주장하는 자리에 나아갔습니다. 나의 수고와 노력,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대로 맺히지 않는 열매들을 바라보면서 마음의 상처도 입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들 때문에 일들이 돌아가고 있는 그 상황을 제대로 판단할 수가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믿음으로 기대하지 못했습니다. 나만 외롭게 남은 마지막 선지자이고 이제 그나마 나도 죽게 되어졌고 이 이스라엘에는 내가 죽고 나면 더 이상 희망도 소망도 사라지고 말 것이다. 낙담을 하고 말았던 것 같습니다. 일종의 영적인 우울증이라고 해야 할까요? 정말로 심각한 이 위기 상황에 하나님은 엘리야를 찾아와 주셨고 그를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하나님, 그냥 죽여주십시오. 차라리 죽는 것이 더 낫겠습니다. 라며 포기하고 있었던 엘리야를 하나님께서 다시 세워주셨습니다. 어떻게 세워주셨죠? 어떻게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살려주셨습니까? 오늘 본문을 다시 잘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열심이 많고 이 열심이 특심일 정도인데 이 정도면 이런 경험들을 해봤으면 정말로 엄청난 능력을 기대하기 쉬운 것 같습니다. 우리를 압도하는 하나님의 엄청난 권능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회복시켜 주기를 기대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산을 가르고 바위를 부수는 강한 바람과도 같은 그런 강력한 힘으로 엘리야를 살려주지 않으셨습니다. 온 땅을 뒤흔드는 지진과도 같은 그런 압도적인 능력을 통하여서 엘리야를 회복시켜 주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모든 것들을 불살라 버릴 것만 같은 뜨거운 불로 엘리야를 정결하게 해주지도 않으셨습니다. 우리들의 회복을 위해서도 모든 것을 압도하는 그런 강한 바람과도 같은 강력한 힘으로 우리 속에 남아있는 그런 견고한 진과도 같은 것들을 하나도 남김없이 모조리 깨뜨려 주셔야 할 것 같습니다. 우리 속에 남아있는 교만들, 높아짐들, 이 모든 것들을 무너뜨리기 위해서는 강력한 지진과도 같은 그런 압도적인 능력이, 하나님의 권능이 필요하다고 생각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우리의 여전한 죄악과 쓴뿌리들을 송두리째 불살라 없애는 그런 불길과도 같은 성령의 뜨거운 역사하심만이 유일한 해결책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나 정작 우리 모두에게 필요한 것은 정말로 우리의 심령을 소생시켜 주시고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고 우리를 새롭게 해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은 세미한 그 소리 가운데에 함께했습니다. 우리의 심령을 소생시키시고 우리 안디옥을 회복시키시고 새롭게 변화시키는 것은 특별한 능력이 아닙니다. 압도적인 권능이 아닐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 세미한 음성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사랑에 담긴 그 하나님의 말씀은 소리가 크지 않아도 우리의 심령 골수를 찔러 쪼개며 우리를 변화시키십니다. 지쳐있고 낙방에 있는, 낙담에 있는 우리의 마음을 분명히 살려주십니다. 오늘 본문을 보시기를 바랍니다. 차라리 죽여주십시오. 부르짖으면 낭망에 있던, 낙담에 있던 선지자에게 하나님께서 해주신 것이라곤 세미하게 말씀해 주신 것이 전부였습니다. 선지자야 지금까지 수고했다, 위로해 주신 것도 아닙니다. 할 수 있다, 새로 해보자, 격려해 주신 것도 아니었습니다. 뭔가 특별한 이적을 보여주시고 표적을 보여주셔서 내가 더 큰 능력으로 너에게 채워주겠다 약속해 주신 것도 아니었습니다. 사실 밑도 끝도 없이 아무런 말씀도 없이 앞으로 계속 해야 할 일들에 대해서 조용하게 세미하게 말씀해 주신 것이 전부였습니다. 거창하고 특별한 방법이 아니라 세미한 음성을 주셨고, 그리고 그 음성을 듣고 선지자는 순종했습니다. 너무 허무하게 느껴지지만 이것이 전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특별한 방법이 필요할까요? 거창한 방법이 필요할까요? 압도적인 하나님의 능력이 필요하겠습니까?
성경을 통하여, 설교를 통하여, 사랑하는 지체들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내게 들려주시는 세미한 그 음성을 사모하시기를 바랍니다. 내게 주시는 세미한 소리를 찾아 성경 앞으로 나아가십시오. 감동적이고 은혜로운 설교나 불과 같은 압도적인 설교가 아니라 어떤 설교이든 간에 그 속에서 여호와께서 내게 주시는 세미한 그 음성에 온 신경을 곤두세우고 온 관심을 집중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주님께서 세미한 음성을 내게 허락해 주실 때에 그 말씀에 그대로 순종하십시오. 힘들다, 절망스럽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도 내게 주시는 그 세미한 음성에만 따라 나아가십시오. 그러면 됩니다. 그러면 되는 것입니다. 세미한 음성을 듣고 그 음성에 따르기만 하면 그러면 되는 것입니다. 서도에서 저희 어머니께서 손자들과 통화를 마무리할 때마다 사랑한다라는 고백을 주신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가 들을 때에도 옆에서 들으면서도 조금 어색하게 느껴집니다. 저희들이 어렸을 때부터 쭉 그렇게 뭐 자녀들에게 손주들에게 고백을 해왔던 것이 아니라 아마 저희가 나와 있는 동안 뭔가 계기가 있어서 이렇게 해줘야겠다 결단을 하시고 하시는 것이라서 그 표현에 있어서 왠지 부끄러움도 느껴지는 것 같고 어색함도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준이야, 건이야, 사랑해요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서 전화를 끊으시는데, 근데 이게 왜 전화기에다 대고 사랑해 하면서 크게 소리치는 것도 아니잖아요. 내가 얼마나 사랑하는지 보여주기 위하여서 뭐 압도적인 뭐 그런 소리로 말씀을 하시는 것도 아니고 그냥 부끄러워하시면서 어색해하시면서 사랑해요 이렇게 조용하게 말씀하시고 끊는데요. 이 사실 제가 옆에서 엿듣고 있는 거잖아요. 뭐 일부러 들으려고 하는 것도 아닌데 그냥 들려 나오니까 듣게 되는 건데, 아, 이, 이 말씀이 저한테 왜 그렇게 힘이 되고 위로가 되고 격려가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이 어머님의 어색해하는 이 고백이 너무 좋습니다. 마음이 답답할 때도 있고 또 사역을 하면서 두려움이 엄습, 엄습할 때도 솔직히 있는데요. 어머니가 손자들을 향해서 사랑해요 라고 하시는 말씀이 정말로 제게도 큰 힘이 되고 위로가 됩니다. 손자들에게 주시는 말씀이 아니라 내게도 동일하게 주시는 말씀으로 받기 때문에 내게 능력이 되는 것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하물며 완전하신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세미한 음성입니다. 완전하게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성경을 통하여서, 설교를 통하여서, 우리 지체들을 통하여서 세미한 음성을 주십니다. 그 말씀을 내게 주시는 말씀으로 내가 받을 때에 그 말씀이 내 마음을 살리고 내 심령을 변화시키고 내 영혼을 새롭게 하는 진정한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 안디옥에 주시는 이 세미한 음성에 또 귀를 기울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특별한 프로그램이나 뭐 거창한 어떤 능력을 통하여서 교회를 변혁시키고 새롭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가운데에 세미하게 들려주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그 말씀에 순종할 때에, 그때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변화의 역사들이, 새로움의 기적들이 우리 가운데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아무쪼록 오늘 본문의 말씀과 또 설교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세미하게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기억하시고 그 음성에 따라 묵묵히 순종해 나아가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회복의 역사를 마침내, 마침내 우리가 누리게 되어지는 복을 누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